안녕하세요. 생각을 실행한 남자 창업오빠 강호동입니다. 와, 너무 좋아요. 날씨 어쩔까 여러분. 저 옷도 바뀌었죠. 아, 너무 날씨 좋지 않나요? 노래가 생각나 불어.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오메 어쩌스까. 아, 이 동네로 오다니. 근데 여러분, 제가 오늘 봄인데도 기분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도 <laughs> 아픔에 놓친 땅, 열받는 땅, 어쩌스까. 그 두 번째 실패의 땅, 눈물의 땅, 또 봉천동으로 왔습니다. 후후. 아마 자영업자 출신이 건물주가 돼야겠다는 이런 프로그램은 제가 처음이다 보니까 정말 유의미한 오늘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저 아시죠? 흰자맨인 거. 흰자맨인데 저는 5년 만에 8채 건물주가 된 사람이잖아요. 세상에 4채나 엑시트 해불었지. 그런 자영업자 출신 건물주가 바라보는 시선이 어떤 건물을 볼까? 왜냐하면 투자자가 보는, 직장인이 그냥 건물주가 돼보려는 이런 관점하고 저희 장사하는 예비 창업자 또 장사하고 있는 건물주가 바라보는 상권이나 입지는 전혀 달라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가실까요? 고고고! 왔다메 좋은 그. 자, 여러분, 여기 상권을 잠깐 말씀드리면 여기는 메인 주 동선입니다. 사람들이 지하철하고는 한 10분 거리지만 무조건 여기 500m 반경에 15,000세대 정도, 14,000세대 정도 아파트, 뭐 빌라 해서 그렇게 세대가 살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건물을 사면 이게 한 3종지일 거예요. 이런 건물을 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이게 아니라 우리는 돈이 없잖아. 돈이 없으니까 좀 이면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면으로 들어가는 대신 저희 길동점도 이렇게 주동선에 있었던 것처럼 여기도 주동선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지에서 가장 최고의 포인트 자리를, 주동선 자리를 우리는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여기 가는 길목이거든요. 그래서 세상에 이렇게 변한 게 너무 좋은 게 뭔지 아세요? 프롬테크를 활용해서 이제 매장의 매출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중국집 같은 경우도 매출을 바로 알 수 있어요. 여기 매출은 한 4,500 정도, 5,000 정도 팝니다. 대박이죠. 다 오픈돼 있기 때문에 이건 프라이버시가 아니에요. 이런 건물에 보시면 치과, 당구장 있잖아요. 임대료까지 다 알 수 있어요. 네모라는 사이트 들어가시면 알 수 있어요. 프랜차이즈, 메가커피가 뭐에 얼마고 매출이 얼마고 정확하게 싱크율이 맞진 않아요. 한 90% 정도라 보시면 되고, 그런 사이트를 프롬테크를 보시는 거는 오픈업 사이트 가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매출을 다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이런 사이트를 지금 계속 보고 있었는데 매출이 조금 조금씩 많이 틀려서 분석도 많이 좀 틀려서 말씀 안 드렸는데 이제는 점점 싱크가 맞아가더라고, 매출이. 그래서 대신 이런 거 맹신하지 마시고 참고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뭔 연병 났다고 월세 주냐. 자, 그리고 여기 파리바게뜨, 여기 파리바게뜨도 3,500 정도 배달까지 합치면 약 한 4,000, 그러니까 3,000에서 4천만 원 정도 매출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은 다들 손품 팔아서 대략 이 상권에 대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잘 된 집은 더 잘 되고 안 된 데는 더 안 된 데가 나올 거예요. 그러겠죠. 아무래도 이제 매출이 다 공개가 돼버리니까, 카드 매출이 이제 등록이 되니까 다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현금 매출이나 배달 매출은 또 이제 앞으로 더 업데이트가 계속 되겠죠, 사이트에서. 자, 오늘 꿀팁도 알려드렸고, 가장 <laughs> 눈물의 땅, 놓친 땅, 그 놓친 땅을 제가 드디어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보십시오. 짜자잔! 눈물의 땅 봉천동 939의 15번지. 여러분도 공부해 보시라 주소를 알려드린 거예요. 그 봉천동 눈물의 땅 왔습니다. 여러분 근데 보시다시피 이런 땅들은 숨도 안 쉬고 땅이 나오면 사야 됩니다. 이 땅이 그때 당시 제가 살 수 있었거든요. 언제였냐면 2018년도였습니다. 5년 전이에요. 별로 안 됐어요. 한창 그때 부동산에 미쳐가지고. 이 건물에 대해서 제가 레퍼런스를 잠깐 이야기해 드릴게요. 2012년에 17억 7천에 이 건물이 팔렸었어요. 제가 본 거는 2018년도였죠. 그때 평당 이게 1,900 정도의 시세였는데 제가 평당 이거를 3천에 제가 살 수 있었었어요. 금액으로 얘기하면 28억 정도였습니다. 그럼 취등록세까지 하면 뭐 넉넉 잡고 하면 복비까지 뭐 한다 쳐도 30억이었어요. 그럼 30억이면 리모델링만 하면 10억도 넉넉 잡고요. 그러면 대수선까지 다 하면 그 정도면 대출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럼 40억입니다, 여러분. 그럼 80%까지 대출 받고 더 85%, 90% 대출 받을 수도 있지만 제가 80%로 잡고 4, 8은 32, 32억이죠. 그러면 저는 이 돈 8억이면 살 수 있었어요. 8억. 2022년 4월 달에 이게 41억에 팔렸습니다. 매각됐고요. 지금 어쨌든 지금 이거 50억 받을 수 있거든요. 저는 그러면 28억에 살 수 있는 거를 41억에 누가 사갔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 표면적으로 봐도 저는 13억을 날렸어요. 아, 또 말하면서 또, 아, 열받아. 아, 혈압. 절대 살려고 할 때도 조금 더 달라고 해도 아까워하지 마세요. 그냥 주고 사세요. 꼭 아마추어들은 평당 50만 원, 100만 원 더 올려갖고 열받은다고 막 자리에서 일어나 버리는데, 우리 같으면 바로 계좌 받습니다. 계좌 주세요.
이해하셨죠? 물론 이제 좀 막 잔고 재고 고민한 척 하면서 이제 사야죠. 그래야 어차피 나중에 오르거든요. 어차피 올라, 여러분.
저건 사서 뭐 어떻게 라라브레드 하려고 한 거예요?
맞아요. 아주 좋은 질문이시고 맞아요. 저는 여기서 파리바게뜨는 저희는 충분히 이길 수 있었던 빵집이었기 때문에 이 동네 괜찮은 빵집이 없고, 그 다음에 여기는 타겟층이 너무 다양하더라고요. 그리고 주동선이라 했잖아요.
허물고 다시 지을 예정이었어요? 아니면 저 상태에서 뭐 외관만 바꾼다든지 그런.
맞아요. 이런 질문 되게 많이 물어보는데 맞아요. 이런 건물은 리모델링해서, 그러니까 리모델링을 해서 좋은 건물이 있고 신축해서 좋은 건물이 있고, 물론 신축을 하면 연도가 있어요. 이게 83년도 건물이에요. 그러면 물론 그걸 리모델링하면 이 건물은 83년도 건물로 대부분 알잖아요. 하지만 만약에 뭐 2018년도 건물, 2020년도 건물, 그러면 당연히 건물 가치가 당연히 다르겠죠. 왜? exit 할 때 좋겠죠, 훨씬. 근데 어떤 거는 용적률의 인센티브를 받고 리모델링 했을 때 더 좋은 게 있어요. 이를테면 뭐 측량을 했을 때 내가 신축을 했을 때 땅을 더 한 1m 먹고 밑 뒤로 들어가야 된다니. 그러면 이제 보면 가시성이 또 안 좋아지는 건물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건물은 당연히 리모델링을 해서 이대로 용도를 살려야죠. 이런 건물을 리모델링해서 이런 것도 대출이 안 나온다고 알고 계신데 대출 나옵니다. 제가 그 꿀팁도 나중에 또 알려드릴 겁니다. 네.
그럼 얘는 가시성이 좋은 건물인가요?
너무 좋죠. 이거는 보시면 도로변에 있는, 제가 진짜 이런 거는 너무너무 사랑에 빠지는 건물이에요. 왜냐하면 이 건물은 저 멀리서도 보이거든요. 우리는 장사라는 관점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눈에 튀어야 되거든요. 이면이 됐든. 그래서 뭐 이제 상업지에 도로변에서 이렇게 넓은 바로 아래 도로변에 가면 좋지만 우린 돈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면에 가서 그 중에서 제일 모퉁이고 이렇게 이면이지만 모퉁이처럼 보이는 건물이 있거든. 이런 건물은 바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 아따 진짜 나도 건물주 대불란게. 창업오빠 강호동 흰자맨이 강북에, 경기도의 지방에 이런 데가 허벌나게 엄청나게 할 때가 많다라는 거. 제가 그래서 흰자맨이라고요. 노른자 강남은 이제 논현동 역삼동 75, 98억짜리 이제 산 겁니다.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안고 다음 또 실패한 눈물에 놓친 땅, 여러분 재밌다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영상 열심히 가기 싫지만, 난 진짜 가기 싫지. 내가 놓친 땅 가고 싶었어 열받은데, 근데 여러분들 위해서 또 다시 찍겠습니다. 바이바이.